동물 친구들의 소풍. 오늘은 동물 친구들이 숲으로 소풍을 가요. 신이 난 새들은 아침부터 날개를 파닥파닥, 들뜬 원숭이는 끼익 끼끼끼, 고양이와 토끼는 할머니께서 준비하신 도시락 바구니를 서로 들겠다며 아웅다웅. 어머, 무엇이든 비교하기를 좋아하는 바둑이는 벌써 저만치 뛰어가고 있네요. 룰루랄라 하하호호 신나는 소풍. 모두 신이 나서 팔짝팔짝. 소풍을 온 동물 친구들이 신나게 놀이를 해요. 무슨 놀이를 할까? 기린, 토끼, 원숭이는 가위바위보를 해요. 아하, 원숭이가 졌네요. 어? 바둑아, 넌 무얼 하고 있니? 비교하기를 하고 있어. 얼마나 재미있는데? 바둑이는 요리조리 숲속을 뛰어다니며 열심히 비교하기를 했어요. 이제 함께 놀이를 해보자. 숨바꼭질을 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원숭이가 술래고 기린과 동물 친구들이 숨어야 해요. 기린은 나무 뒤로 숨었어요. 토끼, 새들도 모두 숨었어요. 저기 있네. 다 보이네. 원숭이는 금방 기린을 찾았어요. 기린은 키가 커서 금방 들켜버렸지요. 기린은 키가 큰 자신이 속상해서 울먹울먹. 할머니, 저는 왜 키가 이렇게 큰 걸까요? 기린이 숲에서 재미있는 놀이기구를 발견했어요. 저건 시소잖아. 기린이 시소 끝에 덜썩. 그러자 다른 쪽 시소 끝이 위로 확 올라갔어요. 나랑 같이 시소 타자. 후다닥 달려온 원숭이가 시소 끝에 덜썩. 하지만 꼼짝도 하지 않지 뭐예요. 그걸 본 바둑이랑 새도 시소 끝에 덜썩. 그래도 꿈쩍하지 않았어요. 할머니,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할머니도 시소에 덜썩. 하지만 이번에도 꼼짝하질 않네요. 기린은 아휴, 답답해 하면서 시소에서 벌떡 일어섰어요. 그 바람에 원숭이랑 바둑이랑 새랑 할머니가 엉덩방아를 쿵. 기린은 속상해서 울적울적. 할머니, 저는 왜 이렇게 무거운 걸까요?
아, 배고파요. 할머니 도시락 먹어요. 동물 친구들은 준비한 돗자리를 펼쳤어요. 원숭이랑 새랑 기린이 가져온 돗자리를 활짝 펼쳤어요. 얘들아, 우리 가장 넓은 돗자리에서 다 같이 먹을까? 누구 돗자리에 앉을까? 가장 넓은 돗자리에 앉자. 할머니도 기린의 돗자리에 앉고 원숭이, 바둑이, 고양이, 토끼, 새들 모두 기린의 돗자리에 앉았어요. 기린 덕분에 다 같이 모여서 먹을 수 있네? 기린아, 고마워. 친구들의 칭찬에 기린은 어깨가 으쓱으쓱. 기린의 돗자리가 보였어요. 누구 돗자리가 더 넓지? 비교하기를 좋아하는 바둑이는 또 궁금해졌어요. 동물 친구들이 냠냠 쩝쩝 도시락을 먹어요. 갑자기 할머니가 콜록콜록, 콜록콜록, 누가 가서 물 좀 떠다 주겠니? 그러자 바둑이가 물통을 들고 후다닥, 기린도 질세라 물통을 들고 다다닥, 원숭이와 새도 물통을 따다닥. 누가 물을 더 많이 담아올 수 있을까요? 먹었던 곳을 깨끗이 청소하자. 깨끗하면 기분이 좋아져. 와, 즐거운 소풍이었어요. 친구들과 함께하니 더 즐거워요. 동물 친구들.